혈액형 A형 간 건강주의 신호. A형이신가요? 최근 연구에서 A형은 간 건강, 특히 자가면역 간질환을 더 조심해야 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국 연구팀이 간질환 환자 백십사 명과 건강한 사람 천 명 이상을 비교했는데요. 자가면역 간질환 환자에서 A형 비율이 확실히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B형은 위험이 더 낮았고 O형, 에이비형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특히 원발성 담즙성 담관염 같은 자가면역성 간질환에서는 A형의 비율이 더 뚜렷하게 증가했죠. 정확한 원인은 아직 규명되지 않았지만 면역 반응의 특성과 유전적 체질이 함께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자가면역 간질환은 피로감, 가려움, 황달처럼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A형이라면 더더욱 정기검진이 중요합니다. 과음 금지, 체중 관리, 꾸준한 간 수치 체크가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건강 팁은 구독 알림으로 받아가세요.